안녕하세요. 학원강사 성공티비의 김홍석 코치입니다. 자, 이제 그 이제 삼월 중순이 되고 있고요. 이제 곧 사월이죠. 어, 내신 대비 어떻게 잘 진행하고 계시나요? 아, 벌써 무슨 내신 대비냐고요? 아, 네, 그렇습니다. 어, 중등부 같은 경우는 크게 이제 내신 대비를 막 많은 기간 동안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네, 삼월 달 동안에 뭐 선행을 하든 뭐 부족한 부분 채우면서 진도 사-, 수업을 나가고 사월부터 내신 대비를 해도 충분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, 고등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서울권이나 이제 분당, 일산, 또 이제 소위 학군이라고 하는 데 있죠. 어, 그런 학군은 시-, 내신 시험 자체가 워낙 어렵게 출제되기 때문에 좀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둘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내신 대비를 좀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제 경험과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고등부는요, 음, 삼월부터 개학을 하자마자 사월 말에 있을 중간고사가 중간고사 대비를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수-, 준-, 수업 준비도 하셔야 되고 자료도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일단은 내신 대비는요, 어, 크게 세 가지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네, 첫 번째, 일단 기본 유형집으로 물론 유형 연습하는 건 쭉 해오시고 계시잖아요. 그런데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, 본인이 지도하고 있는 학생들의 학교가 있을 거 아니에요? 그 학교의 기출문제를 최소 삼 년치, 많으면 오 년치, 육 년치를 다 구하셔야 됩니다. 네, 뭐 여러 가지 뭐 족보닷컴이라든지, 어, 뭐 내신 만점이라든지 어쨌든 기출문제를 모을 수 있는 한 최대한도로 모으셔야 되고요. 네, 그래서 그 기출문제를 확인하셔서 철저하게 분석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. 아, 출제 유형이 어떤지, 작년, 재작년, 그 전년도에 출제 유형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고, 또 올해는 학교의 부교재가 뭔지, 두 개의 두 번째입니다. 바로. 네, 기출문제를 정확하게 분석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학교의 부교재를 정확하게 파악하셔가지고 그 부교재에서 어떻게 변형된 문제들을 만들어줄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하셔야 되고요. 아이들과 음, 그런 거 준비를 착실하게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학생의 레벨을 정확하게 판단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네, 지금 전혀 기본 베이스가 안 된 친구들한테 일 등급 문제 풀려봤자 얘네들은 어차피 시험장 가서 못 풀어요. 음, 그래서 학생들의 레벨을 파악하셔가지고 이 친구의 목표 설정치를 설정합니다. 육십 점대, 칠십 점대, 팔십 점대 또는 백 점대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레벨에 맞는 문제들을, 자료들을 만들어서 제공해줘야 되는 바로 이런 과정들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자, 그래서 자료를 만드실 때 좀 미리미리 준비하실 필요가 있다는 걸 제가 강조드리고요. 왜냐하면 한 번은 제가 대형학원에서 근무를 할 때 어떤 일이 있었냐, 어떤 강사분은요 너무너무 성실해하세요. 너무너무 꼼꼼하시고 내신 대비 자료를요 막 밤새도록 만드십니다. 막 만드시고 만드시고 만드시다가 완성을 언제 했냐? 시험 이 주 남겨놓고 만-, 완성을 하신 거예요. 시험 이 주 남고, 이 주 남겨놓고 완성한 자료를 애들한테 줬는데 그게 천 문제가 넘었습니다. 여러분, 수학 천 문제를 이 주 안에 푼다? 그것도 <laughs> 그 선생님이 알짜배기로 막 어렵고 고난도 문제들을 모아서 모아서 만든 거예요. 그 천 문제짜리 자료를요, 이 주 남겨놓은 학생들한테 주면은 그걸 어떻게 소화를 합니까, 아이들이. 그쵸? 그러니까 아무리 자료가 좋고 퀄리티가 높고 너무너무 소중한 자료를 할지라도 적당한 시간에 아이들한테 제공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. 최소한 한 달 전엔 줘야 아이들이 그거를 어, 좀 조금씩 풀어가면서 내신 공부를 할 수가 있지, 시험 이 주 전에 딱 주면은 뭐 수학만 공부합니까? 뭐 영어만 공부해요? 아니잖아요. 다른 과목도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미리 내신 자료를 미리미리 만들어서 좀 빠르게 주는 거. 음, 그리고 물론 단계별로 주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. 아시죠? 자, 그리고 또 하나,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, 어차피 잘하는 친구들은요, 시험 잘 봅니다. 네, 여러분들이 자료를 이상하게 줘도요, 시험 잘 봐요. 어, 물론 그 친구, 잘하는 친구들이 위한 자료로 많이 제공해야겠지만, 더욱더 중요한 거는 못하는 친구들을 어떻게 내신 시험에서 어느 일정한 점수, 평균 이상의 점수를 맞게 해줄 거냐라는 게 중요하겠죠. 실제 학원을 보면은 일 등급 학생들보다 좀 중간 난이도 하위권 친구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학원 시스템에 필요한 친구들이 많이 있으니까. 근데 걔네들은 점수가 좀 낮잖아요. 자, 여러분들이 딱 보시고 이 학생을 모의고사를 풀렸을 때 아, 아, 이번 시험에서 대충 몇 점 정도 나올 것 같다라는 예상치가 있거든요. 그러면 그 예상치 또는 그 예상치보다 조금 더 오를 수 있는 자료를 만들어줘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요, 사십 점 목표 자료 해가지고 맨날 시험 보면 이십 점, 삼십 점 나오는 친구들한테 너 이것만 풀면 사십 점 받을 거야, 오십 점 받을 거야 라는 목표치에 대한 자료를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그 자료를요, 계속 반복해서 풀려요. 음, 근데 너무 똑같은 자료를 반복해서 풀리면 아이들이 좀 지겹고 나중에 보면은 나중에 답을 외워버리는 경우도 있잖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신 대비 기간을 한 달을 잡았다. 그럼 사월 첫째 주에 첫 번째 자료를 한 오십 문제 자료를 줍니다. 오십 문제짜리를 일주일 동안 계속 부지런히 푸는 거예요. 반복해서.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그 오십 문제에서 아이들, 이 아이가 틀렸던 문제를 위주로 변형해서 내고요. 그리고 좀 쉬워하거나 잘하는 문제들을 아예 다 빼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얘가 첫째 주는 풀었지만 둘째 주, 셋째 주 이후에 까먹고 못 풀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쉬운 유형, 유형이지만 중요한 문제, 이거 이 문제는 꼭 시험에 나와. 그런 문제는요, 또 변형돼서 꼭 추가로 넣어줘서 또 오십 문제, 육십 문제 자료로, 자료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렇게 사월 첫째 주, 둘째 주, 셋째 주 계속 반복해서 풀립니다. 아시겠나요? 어, 그런 친구들은요, 굳이 학교 기출문제에 풀릴 필요 없어요. 음, 왜냐하면 학교 기출문제 자체가 쉬운 문제의 중간 난이도 어려운 문제로 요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. 근데 이 친구들은 어려운 문제에 못 풀어도 돼요. 음, 왜냐하면 목표치가 사십 점이고 오십 점이니까 목표로 한, 그러니까 맞아야 되는 개수가 정해져 있어요. 딱 그걸 목표로 가는 겁니다. 물론 거기에서 이제 육십 점, 칠십 점을 원하는 친구들은 또 다른 자료로 나가야겠죠? 그걸요, 저는요, 학생별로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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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만들어줍니다. 음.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특히 못하는 친구들. 잘하는 친구들은요, 선생님들이 갖고 있는 좋은 퀄리티의 자료라든지 아니면 시중 문제집 있잖아요. 뭐 어려운 교재, 뭐 블, 블랙라벨이든 뭐 자이스토리든 올림포스 고난도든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집 자료를요, 편집해서 주든 아니면 그런 것들을 복사해서 나눠줘도 잘하는 친구들은 알아서 잘 하게 됩니다. 자, 못하는 친구들 위주로 내신 꼼꼼하게 준비하시는 방향으로 내신 대비를 잘 착용하셨, 준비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리고 또 마지막 하나, 시험을 좀 못 볼 것 같은 친구들은요, 어, 미리 학부모님과 상담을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어, 어머니들 입장에서 그래도 학원을 꾸준히 다녔어. 근데 시험 봤는데 어, 갑자기 점수가 막 이십 점, 삼십 점 그래요. 어, 갑자기 뒤통수 맞은 기분이 들거든요. 그러니까 좀 시험 점수가 좀 낮을 것 같은 친구들은 미리 어머니가 상담을 하면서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난이도가 이렇고 지금 준비가 이 정도밖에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이번 시험은 좀 이 정도 점수가 나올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 다음 시험은 어떻게든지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대책을 세워서 그 방도까지 만들어서 학부모님께 설명을 해드려야 돼요. 음, 보충을 어떻게 할 거고, 어, 수업 시간이 두 번이었다면 한 번 더 와서 보충을 좀 진행을 해주면 좋겠다. 이런 식으로 뭔가 대책을 세워서 상담까지 미리 완료를 해두셔야 여러분들이 시험 대비를 착착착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. 아시겠나요? 자, 그러면 기본적인 내신 대비 과정에 대한 얘기를 설명해 드렸고요. 기타 궁금하신 내용은요, 어, 댓글이나 이메일로 물어보시면 좀 제가 조언 드릴 수 있는 부분 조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더 뵙죠. 감사합니다.